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비유 속에 세 번째 사람들이 등장합니다. 누구든지 데리고 오라고 한 그 임금이 잔치절에 나가가지고 예복을 입지 않은 사람을 골라내가지고 묶어가지고 바깥으로 내쫓아라 그럽니다. 내 던져버리라 그럽니다. 아니, 이상하다. 누구든지 데려오라 하신 왕이 이제는 또 묶어서 내쫓아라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. 왜 내쫓습니까? 못났다고 내쫓은 게 아니에요. 왜 내쫓았느냐? 딱 한 가지, 예복을 입지 않았기 때문에. 그럼 예복을 입지 않았다는 것은 왕의 호의와 은혜를 입지 않겠다는 거예요. 내 자랑, 내 잘났다는 거예요. 나를 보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왕이 기분 나쁜 겁니다. 내 호의를 무시하고 내 성의를 완전히 무시해버리고 자기 잘났대, 자기 옷을 입고 거들먹거리는 걸 봐. <laughs> 그러니까 왕이 저 사람 끌어내, 묶어가지고 바깥으로 내쫓아버려 그랬어. 내 던져지지 않기 위해서는 예복 입어야만 된다는 것이죠. 그 예복은 무엇이냐? 그 예복은 다른 거 없습니다. 내 공로, 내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주신 은혜의 옷을 입어야 된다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주시는 사랑의 옷을 입어야 된다는 겁니다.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를 의지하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그 사랑을 입을 때에 이것이 바로 예복이 된다는 거죠. 오늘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초청을 받은 사람들입니다. 복음 들은 사람은 다 초청받은 사람들입니다. 오늘 우리들은 복음을 듣기만 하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 잔치에 넉넉하게 하나님과 함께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. 뭐 특별히 개인적으로 훌륭한 사람이 택함 받은 게 아닙니다. 예복을 입고 있으면은 택함 받은 사람입니다. 초청까지 받았지만 예복을 입지 아니한 사람은 아직까지 크리스찬이 아니라는 거죠. 오늘 우리 모두는 다 초청받은 자리로만 생각하지 말고 예복 입으시기를 바랍니다. 그러므로 오늘 우리 모두는 택함 입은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잔치에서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고 또 다른 사람을 주께로 인도해서 예복을 입도록 권면하시기를 바랍니다. 그렇게 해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 나라 가족을 많게 해 나가는 일꾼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.